안녕? 지난 시간에는 디지털 노트에 사진, 동영상, 녹음 자료를 넣는 방법을 알아보았지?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노트 마지막 시간, 그림 그리기와 노트 꾸미기, 디지털 노트 공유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해. 첫째, 디지털 노트에 그림 그리기. 공책을 사용할 때처럼 디지털 노트도 직접 그림을 그려서 배움을 정리할 수 있어. 위에 보이는 메뉴 중 도형 모양을 클릭하고 펜으로 그림을 그려봐. 펜 모양으로 그림을 그렸지만 자동으로 도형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려진 도형을 꾹 누르면 내가 그리려고 한 도형이 선을 대고 그린 듯이 반듯하게 그려져. 삼각형이나 원 모양, 별 모양 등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어. 도형이 아니라도 다른 모양들을 그릴 수 있으니 재미있지? 또 그림판 기능도 있어서 그림도 그릴 수 있어. 둘째, 디지털 노트 꾸미기. 디지털 노트는 공책의 색을 바꿀 수 있어. 오른쪽 위에 보이는 메뉴에서 점 세 개가 그려진 곳을 클릭하면 페이지 설정이 뜨고 여러 가지 색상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 그리고 이렇게 여러 장의 노트들은 각 과목의 폴더로 정리할 수 있지. 모든 노트에 볼 수 있는 노트들 중 필요한 노트를 클릭하면 아래에 이동하기 버튼이 나와. 거기서 원하는 폴더로 넣을 수 있어. 폴더에 넣어서 보관하면 찾아보기가 쉽겠지.
셋째, 디지털 노트에 공유하기. 내가 작성한 디지털 노트를 선생님이나 친구들에게 공유할 수 있어. 예를 들어 선생님께서 공유하라고 하신다면 먼저 공유할 노트를 파일로 저장하기를 눌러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해. 그리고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공유보드에 올릴 수 있어. 다른 친구들이 만든 디지털 노트 자료나 함께 나누는 자료도 공유보드를 내 노트로 가져올 수 있어. 자, 디지털 노트 정리 스킬편 마지막 편까지 배웠어. 열심히 배운 나에게 박수. 이제 디지털 노트 정리 만렙이 된 걸 축하해. 초등 학습 습관 만렙 프로젝트의 다음 편은 뭘까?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